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라이언 밀러예요. 저는 미국 경제 칼럼니스트로 일하고 있었죠. 제가 쓴 글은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이 신뢰하고 있었어요. 신문이나 잡지에 제 이름으로 글이 실리면 많은 사람들이 그 내용을 믿고 있었거든요. 제 키는 188cm 정도로 꽤 컸고 항상 깔끔한 정장 차림으로 다니고 있었어요. 짙은 갈색 머리는 언제나 말끔하게 빗어 넘기고 있었고 날카로운 갈색 눈동자는 사람들을 꿰뚫어보는 듯한 인상을 주고 있었죠. 사람들이 이런 제 눈빛에 대해 말할 때마다 살짝 기분이 좋았어요. 그게 제 일을 더 잘하는 데 도움이 됐으니까요. 1967년 저는 뉴욕 사무실에 앉아 있었어요. 책상 위에는 경제보고서, 제가 썼던 옛날 기사들, 그리고 세계 각국에 관한 메모들이 높이 쌓여 있었죠. 사무실은 조용했고 벽시계 소리와 다른 방에서 들려오는 타자기 소리만 가끔 들리고 있었어요. 그때 책상 위 전화벨이 울렸어요. 편집장이었죠. 라이언, 한국에 가줘야겠어. 한국 경제에 대한 기사를 써야 해. 전 미간을 찌푸리고 있었어요. 한국이라고요? 누가 한국에 관심이나 있을까요? 그 나라는 아직 전쟁 상처로 얼룩져 있잖아요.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고 경제적으로는 볼 게 없어요. 그래서 내가 가야 하는 거야. 편집장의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한강의 기적이니 뭐니 떠들고 있지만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해. 너같이 분석력 있는 사람이 진실을 보여줘야 해. 이런 종류의 일은 제가 잘하는 분야였어요. 사실과 숫자를 이용해 사람들의 지나친 희망이 얼마나 허황된 것인지 보여주는 일이요. 저는 현실적인 분석을 좋아했죠. 다른 사람들과 많이 대화하기보다는 혼자 조용히 생각하는 걸 선호하는 성격이었고, 감정보다는 사실과 계획을 더 신뢰하고 있었어요. 전화를 끊고 나서 여행 가방을 꾸리기 시작했어요. 셔츠를 조심스럽게 접고 노트들을 질서정연하게 정리하고 있었죠. 모든 것은 자기 자리가 있어야 했어요. 저는 항상 미리 계획을 세워두는 사람이었으니까요. 한국으로 가는 긴 비행 동안 그 나라에 관해 가지고 있던 모든 정보를 읽고 있었어요. 숫자들은 명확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었죠. 한국은 극도로 가난했어요. 한 사람당 1년에 겨우 67달러 정도를 벌고 있었죠. 많은 경제 전문가들은 한국이 선진국이 되려면 100년은 걸릴 거라고 말하고 있었어요. 머릿속에서는 이미 비행기가 착륙하기도 전에 기사를 써놓고 있었어요. 뭐라고 쓸지 알고 있었죠. 한국은 서구 국가들처럼 될 수 없어요. 너무 가난하고 천연자원도 없고 항상 힘겨운 싸움을 계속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드디어 서울에 도착했을 때 제가 본 광경은 예상대로였어요. 포장되지 않은 먼지투성이 길, 허름한 짚으로 된 지붕의 집들, 나무로 된 판잣집들, 그리고 전쟁의 흔적이 여기저기 남아있었죠.
마른 얼굴의 아이들이 길모퉁이에서 신문을 팔거나 구두를 닦으며 돈을 벌고 있었어요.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어요. 이건 정확히 제가 예상했던 모습이었죠. 제 믿음을 확인시켜주는 광경이었어요. 하지만 뜻밖의 일이 일어났어요. 한 붐비는 시장을 걷고 있을 때 한 젊은 학생을 만났거든요. 옷은 낡았지만 눈빛은 밝고 결연한 의지로 빛나고 있었어요. 왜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나요? 제가 물었어요. 부모님께 보답하고 우리나라를 발전시키기 위해 공부하고 있어요. 그가 놀라울 정도로 자신감 있게 대답했어요. 그의 말을 노트에 적으면서도 속으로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이건 그저 한 사람의 이야기일 뿐이야. 그의 희망이 경제적 현실을 바꿀 수는 없어. 그날 밤 호텔 방에서 첫 번째 기사를 타자기로 치기 시작했어요. 타자기 키를 누를 때마다 리듬감 있는 소리가 나고 있었죠. 제가 본 가난한 모습, 그 나라가 직면한 도전들, 그리고 왜 서구 국가들이 한국에 큰 기대를 하면 안 되는지에 대해 쓰고 있었어요. 하지만 글을 쓰면서도 계속해서 그 학생의 결연한 눈빛이 머릿속에 떠오르고 있었어요. 그곳에는 뭔가 제 숫자와 차트로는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가 있었죠. 잠시 동안 제가 뭔가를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빠르게 그 생각을 밀어냈어요. 저는 라이언 밀러, 존경받는 경제 분석가였죠. 경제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고 있었어요. 어떤 나라가 성공할 수 있고 어떤 나라가 그럴 수 없는지 알고 있었죠. 제 임무는 감정이나 희망이 아닌 사실에 기반한 진실을 말하는 것이었으니까요. 그때는 이 임무가 한국을 보는 방식뿐만 아니라 저 자신과 전체 세계를 보는 방식까지 바꿔놓을 거라고는 전혀 알지 못했어요. 제가 곧 시작하게 될 여정은 경제, 발전, 그리고 인간의 잠재력에 관한 제 모든 지식에 도전하게 될 거였죠. 타자기 케이스를 닫고 호텔 창문 너머로 서울의 희미한 불빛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내일은 기사에 쓸 증거를 더 모을 예정이었죠. 제가 이미 사실이라고 믿고 있는 것을 확인할 증거들 말이에요. 아침 햇살이 호텔 창문으로 쏟아지고 있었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연한 회색 정장 재킷에 단추를 채우고 있었죠. 바깥에서는 서울이 깨어나는 분주한 소리가 들리고 있었어요. 마이너스 일꾼들의 외침, 자동차 경적 소리, 그리고 건물을 짓는 끊임없는 소음이요. 습한 공기가 피부에 달라붙는 느낌이었어요. 노트북, 펜, 카메라를 오늘의 미팅을 위해 정리하면서 말이죠. 오늘은 경제기획원을 방문할 예정이었어요. 아마도 한국의 미래에 대한 허황된 약속들을 많이 듣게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어차피 실현되지 않을 이야기들 말이에요. 머릿속에서는 이미 기사에 어떤 내용을 쓸지 결정해 놓은 상태였죠. 그저 인용할 말들만 수집하면 되는 상황이었어요.
경제기획원 건물은 저를 놀라게 했어요. 주변의 가난한 동네 사이에서 높고 현대적인 모습으로 우뚝 서 있었거든요. 내부는 깨끗하고 밝았어요. 마이너스 바깥의 먼지투성이 거리와는 완전히 달랐죠. 비서가 저를 큰 사무실로 안내했고 거기서 박 박사를 만났어요. 그는 제가 예상했던 모습과는 달랐어요. 완벽하게 맞춘 정장을 입고 있었고 제만큼 유창한 영어를 구사하고 있었죠. 그가 미국 대학에서 공부했다는 걸 바로 알 수 있었어요. 밀러 씨, 그는 작은 미소를 지으며 말하고 있었어요. 당신의 아시아 경제에 관한 기사들을 읽어봤습니다. 참 흥미로웠어요. 그가 흥미로웠어요라고 말한 방식에서 제가 한국의 미래를 믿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하지만 그건 상관없었죠. 저는 사람들이 솔직한 편이 좋았으니까요. 다음 2시간 동안 박 박사는 제가 예상했던 정부의 선전을 늘어놓지 않았어요. 대신 한국이 어떻게 다른 나라에 판매할 제품에 집중할 것인지에 대한 상세한 계획과 실제 수치를 보여주고 있었죠. 그의 설명은 명확하고 논리적이었어요. 그는 자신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어요. 미팅이 끝날 무렵 박 박사는 제 마음에 남는 말을 했어요. 서구식 발전 방식만이 유일한 길은 아닙니다. 다른 문화들도 다른 방식으로 성공적인 경제를 만들 수 있어요. 저는 공손하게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로는 그의 말을 믿지 않고 있었어요. 제 전체 경력은 서구식 경제 이해를 기반으로 하고 있었으니까요. 저는 무엇이 효과가 있고 무엇이 없는지 확신하고 있었죠. 호텔 방으로 돌아와서 침대 위에 메모들을 펼쳐놓았어요. 60페이지나 되는 상세한 정보를 가지고 있었지만 그들의 계획에서 찾으려 했던 큰 결점을 발견할 수 없었죠. 이건 정말 답답한 일이었어요. 제 논리적인 두뇌는 계속해서 그들 전략의 치명적인 약점을 찾으려 하고 있었지만 구체적으로 지적할 만한 것이 없었어요. 뉴욕에 있는 편집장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충분히 봤습니다. 제가 말했어요. 이제 분석을 쓸 수 있어요. 그들의 계획은 야심차지만 현실에서는 작동하지 않을 겁니다. 편집장은 잠시 조용했어요. 그러더니 앞으로 3주 더 머물면서 공장들을 방문하고 노동자들과 대화해야 한다고 말했죠. 더 깊이 있는 이야기가 필요하다고 했어요. 이건 정말 짜증나는 일이었어요. 제 마음은 이미 결론에 도달한 상태였는데 왜 더 많은 시간을 낭비해야 하는 걸까요? 하지만 전문가로서의 자세를 유지하며 더 머물기로 동의했어요. 다음 날 예상치 못한 상황이 펼쳐지고 있었어요. 박 박사가 직접 저를 서울 외곽의 작은 섬유 공장으로 데려가고 있었거든요. 저는 하급 공무원이 안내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박 박사가 직접 제 가이드가 되기로 한 것 같았어요.
운전하는 동안 그는 제 방법론과 가정들에 대해 날카로운 질문들을 던지고 있었어요. 공격적이지는 않았지만 저를 불편하게 만드는 방식으로 도전하고 있었죠. 아시죠? 특히 거친 도로를 지나가면서 그가 말했어요. 이해의 가장 큰 장애물은 무지가 아닙니다. 지식의 환상이죠. 저는 그 다니엘 부어스틴 명언을 알아보고 그 의미에 약간 불쾌함을 느끼고 있었어요. 저는 철저한 연구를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저는 약간 뻣뻣하게 대답했어요. 물론이죠. 그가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어요. 하지만 맥락 없는 데이터는 그저 숫자일 뿐입니다. 한국을 이해하려면 한국인의 눈으로 봐야 해요. 우리가 방문한 공장은 작았지만 놀랍도록 정돈되어 있었어요. 대부분 젊은 여성들인 노동자들이 집중하며 효율적으로 섬유 기계를 작동시키고 있었죠. 관리자는 자랑스럽게 생산 차트를 보여주고 있었어요. 마이너스 제한된 자원에도 불구하고 매달 생산량이 증가하고 있었어요. 어떻게 노동자들의 동기를 유지하시나요? 제가 물었어요. 엄격한 규율이나 금전적 인센티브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었죠. 관리자는 제 질문에 혼란스러워 보였어요. 우리는 함께 국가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그가 단순하게 말했어요. 마치 그것이 모든 것을 설명하는 것처럼요. 그날 저녁 박 박사가 저를 호텔에 데려다 주면서 그는 제게 책 한 권을 건네고 있었어요. 마이너스 서양 인류학자가 쓴 한국인의 마음이라는 책이었죠. 숙제입니다. 그가 약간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정말로 우리의 경제적 전망을 분석하고 싶으시다면 이게 유용할 수도 있을 거예요. 저는 공손하게 감사하다고 말하며 책을 받았지만 침대 옆 탁자에 그냥 올려두었어요. 제 분석에는 문화적 이해가 필요하지 않았어요. 마이너스 경제는 그런 주관적인 요소를 넘어서는 것이니까요. 하지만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아 결국 그 책을 펼쳤어요. 새벽이 될 때까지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었고 비록 인정하기는 싫었지만 새로운 질문들이 제 마음속에 생겨나고 있었어요. 제 기존 틀로는 쉽게 답할 수 없는 질문들이요. 경력 중 처음으로 지적인 불확실성이라는 불편한 감각을 느끼고 있었어요. 제가 조심스럽게 구축한 모델들이 갑자기 불완전하게 느껴졌어요. 박 박사는 뜻밖의 스승이 되어 있었죠. 제게 무엇을 생각해야 할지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생각하는지 질문하게 만들었으니까요. 다음 날 아침 일정을 변경해달라고 요청했어요. 더 많은 정부 사무실 대신 농촌마을, 지역시장, 그리고 소규모 사업체들을 방문하고 싶었어요. 이 경제를 이해하려면 거시경제 데이터보다 더 많은 것이 필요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박 박사는 제 요청에 기뻐 보였어요. 이제 그가 말했어요. 진짜 교육이 시작됩니다. 우리 차는 시골길을 따라 2시간 동안 덜컹거리며 가고 있었어요. 마침내 초록 언덕들 사이에 자리 잡은 작은 마을에 도착했죠.
이곳의 공기는 신선하고 흙냄새가 가득했어요. 서울의 분주한 거리와는 완전히 달랐죠. 차에서 내리자마자 먼지가 제 반짝이는 도시구두를 뒤덮고 있었어요. 주변 사람들이 모두 간단한 작업복을 입고 있는 동안 정장을 입은 저는 굉장히 어색해 보였을 거예요. 아이들이 우리를 향해 달려오고 있었어요. 노트북을 든 외국인에 대한 호기심으로 가득 차 있었죠. 그들은 제 주위를 빙빙 돌며 키득거리고 손가락으로 가리키고 있었어요. 저는 어색하게 미소 지었어요. 이런 종류의 관심에 익숙하지 않았거든요. 박 박사가 저를 김 위원장이라는 노인에게 소개했어요. 그는 깊은 주름이 있는 얼굴과 오랜 세월 힘든 일을 한 거친 손을 가지고 있었죠. 단순한 농부의 옷차림에도 불구하고 그의 눈은 지성으로 빛나고 있었어요. 그는 제게 악수 대신 허리를 숙여 인사했어요. 저도 따라 허리를 숙이려 했지만 어색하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그는 영어를 하지 못합니다. 박 박사가 설명했어요. 하지만 그들이 이룬 성과를 보여주고 싶어 하세요. 김 위원장은 자랑스러운 걸음으로 우리를 마을 구석구석으로 안내하고 있었어요. 그는 작은 시냇물을 가로지르는 새로 지은 돌다리, 마을 중앙의 수도 펌프, 그리고 전통적인 집, 지붕 대신 현대적인 슬레이트 지붕이 있는 집들을 가리키고 있었죠. 우리가 직접 대화할 수는 없었지만 그의 자부심은 모든 몸짓에서 분명히 드러나고 있었어요. 우리가 걷는 동안 박 박사가 통역을 해주고 있었어요. 정부에서 시멘트와 철근을 제공했지만 주민들이 직접 모든 일을 했습니다. 그들은 하루 종일 농사일을 하고 난 후와 주말에 이 프로젝트들을 위해 일했어요. 저는 계속 머릿속을 괴롭히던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왜 그들은 보수도 받지 않고 추가로 일을 하나요? 박 박사가 제 질문을 통역했을 때 김 위원장은 열정적으로 말하기 시작했어요. 그의 팔을 휘두르며 마을 전체를 가리키고 있었죠. 그의 목소리는 중요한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처럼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었어요. 박 박사는 주의 깊게 듣고 나서 제게 말했어요. 그는 이곳이 그들의 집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의 아이들과 손자들이 오늘 그들이 만든 것들과 함께 살게 될 거래요. 한 가족이 잘 살게 되면 모두가 혜택을 받는데요. 저는 이 말을 받아 적고 있었지만 속으로는 의심하고 있었어요. 경제학에서 우리는 사람들이 자신의 이익을 위해 행동한다고 배우거든요. 이런 수준의 공동체 협력은 제가 이해하는 인간 행동 방식과 맞지 않았어요. 하지만 제 눈앞에 펼쳐진 현실을 부정할 수는 없었어요. 마을은 분명히 발전하고 있었고 사람들은 제 경제학 교과서에서 결코 설명하지 않은 방식으로 함께 일하고 있었어요. 그날 밤 우리는 마을 이장의 집에 머물고 있었어요. 저는 침대 대신 바닥에 깔린 얇은 매트 위에서 자고 있었죠. 제가 한 번도 맛보지 못했던 낯선 음식으로 저녁을 먹은 후 박 박사와 저는 밖에 앉아 석양이 언덕을 금빛과 주황빛으로 물들이는 것을 보고 있었어요.
당신이 보고 있는 것은, 박 박사가 조용히 말했어요. 한입니다. 한이요? 저는 이해하지 못하고 반복했어요. 한국적 개념이에요. 공유된 고난에서 오는 집단적 결의죠. 그는 잠시 멈추고 하늘을 바라보며 말을 고르고 있었어요. 이 사람들은 굶주림을 기억합니다. 전쟁을 기억하죠. 하지만 그들은 또한 더 나은 미래에 대한 비전을 공유하고 있어요. 저는 이 개념을 제 경제적 이해 속에 끼워 맞추려고 노력하고 있었어요. 사회적 자본 같은 건가요? 아니면 경제적 생산성을 높이는 문화적 결속력? 박 박사는 살짝 미소 짓고 있었어요. 당신은 여전히 한국을 당신의 모델에 맞추려고 하고 있군요. 당신의 모델을 한국에 맞게 조정하는 대신에요. 그의 관찰은 사실이었기 때문에 마음에 상처를 주고 있었어요. 제 지적 틀이 단순한 데이터가 아닌 경험에 의해 도전받고 있었어요. 마이너스 제 이론적 기대와 맞지 않는 경제적 행동들을 목격하면서 말이죠. 다음 2주 동안 제 여행은 산업지대, 어촌마을, 도시 동네들을 통해 계속되고 있었어요. 각 장소에서 인터뷰를 하고 사진을 찍고 노트북에 관찰한 내용들을 가득 채우고 있었죠. 박 박사는 계속 제 가이드로 남아 있었어요. 때로는 제 결론에 도전하고 때로는 제가 새로운 아이디어와 씨름하는 모습을 그냥 지켜보고 있었죠. 남쪽 해안의 한 조선소에서 저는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 일하는 남자들을 보고 있었어요. 그들은 한국 제품을 세계 각국으로 운반할 거대한 배를 건조하고 있었죠. 환경은 열악했고 일은 위험했지만 노동자들은 목적과 에너지를 가지고 움직이고 있었어요. 왜 이런 환경에서 그렇게 열심히 일하세요? 휴식 시간에 한 직장 상사에게 물었어요. 그는 얼굴에 땀을 닦으며 간단히 대답했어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요. 그들이 우리가 겪은 어려움을 모르게 하기 위해서죠. 그날 밤 제 일기장에 저는 스스로도 놀라운 내용을 쓰고 있었어요. 서구 경제 모델은 개인의 이득에 초점을 맞추지만 여기서는 제가 배운 적 없는 방식으로 집단적 희생이 성장을 이끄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모든 경험이 긍정적인 것은 아니었어요. 한 정부 경제 브리핑에서 저는 한 관리의 성장 예측에 의문을 제기했어요. 제 경제 훈련을 바탕으로 그들의 계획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있었죠. 그 관리는 차갑고 불친절해졌어요. 어떤 사람들은 우리가 성공하는 것보다 실패하는 것을 보고 싶어 합니다. 그는 회의 후에 날카롭게 말했어요. 저는 단지 정확한 보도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저는 방어적인 기분으로 대답했어요. 박 박사가 상황을 부드럽게 해결하고 있었어요. 밀러 씨는 철저한 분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는 어려운 질문들을 환영합니다. 나중에 그는 제게 설명했어요. 당신은 민감한 부분을 건드렸습니다.
많은 관리들에게 경제 발전은 단순한 정책이 아니라 국가의 생존과 자존심의 문제입니다. 저는 단지 경제를 연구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차트나 그래프에도 나타나지 않는 감정적, 문화적 풍경을 탐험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제 질문들은 중립적인 문의가 아니라 국가 재건의 이야기에 대한 잠재적 위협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었죠. 이 깨달음은 제 작업 방식을 바꾸게 했어요. 더 열린 질문을 하기 시작했고 더 주의 깊게 듣고 있었어요. 제 이론에 따라 사람들의 말을 즉시 분석하는 대신 먼저 그들만의 시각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었죠. 이 변화는 효과가 있었어요. 사람들은 제게 더 많은 것을 공유했어요. 마이너스 단순한 사실과 숫자뿐만 아니라 고난, 희생, 그리고 미래에 대한 희망에 관한 개인적인 이야기들이요. 제 노트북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제 데이터에 깊이를 더해주는 통찰력으로 가득 차고 있었어요. 임무가 끝날 무렵 저는 한 시리즈의 기사에 사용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자료를 모았어요. 더 중요한 것은 경제가 어떻게 성장하고 발전하는지에 대해 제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에 도전하는 질문들을 가지게 되었다는 점이었죠. 미국으로 돌아가기 위해 여행 가방을 꾸리고 있을 때 박 박사가 마지막으로 제 호텔 방을 방문했어요. 당신의 독자들에게 무엇을 말할 겁니까? 그가 직접적으로 물었어요. 저는 잠시 멈추고 신중하게 생각했어요. 아직 제가 본 모든 것을 처리하는 중입니다. 그는 따뜻하게 미소 지었어요. 그것이야말로 그가 말했어요. 아마도 당신이 제공할 수 있는 가장 정직한 분석일 겁니다. 12년이 지나 1979년 저는 다시 한국을 찾았어요. 편집장은 한국의 경제기적이 진짜인지 숫자, 속임수인지 확인해보라고 지시했죠. 비행기에서 내리는 순간 충격으로 걸음을 멈추고 있었어요. 이전에 보았던 서울이 맞나 싶었거든요. 비포장 흙길은 넓은 포장도로로 바뀌었고 허름한 집들 대신 높은 건물들이 서 있었어요. 현대적인 차들이 신호등에 따라 움직이고 잘 차려입은 사람들이 깨끗한 보도를 따라 바쁘게 걷고 있었죠. 제 머릿속에서는 두 개의 이미지가 겹쳐지고 있었어요. 마이너스 기억 속에 가난했던 서울과 눈앞의 현대적인 도시가요. 그 차이가 너무 커서 잠시 다른 나라에 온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호텔은 이제 소박한 건물이 아닌 유리로 된 높은 빌딩이었고 창문으로 저녁 불빛으로 반짝이는 도시가 내려다 보였어요. 비행기에서 읽은 통계에 따르면 한국의 1인당 소득이 12년 만에 67달러에서 1000달러 이상으로 증가했다고 했는데 이제야 그 사실을 믿을 수 있었어요. 그래도 분석가로서 저는 여전히 약점을 찾고 있었어요. 이 성장이 진짜일 리 없다고 생각했죠. 이번에는 제가 직접 일정을 계획했어요.
포항제철소, 경제기획실, 농촌 개발 프로젝트들을 방문하려고요. 박 박사는 이제 국제금융기관에서 일하고 있었지만 그의 마지막 편지 우리가 이룬 것을 보러 오세요. 새로운 눈으로 판단해보세요 라는 말이 제 마음에 남아 있었어요. 포항제철소에서 만난 젊은 엔지니어는 처음엔 긴장했지만 공장을 둘러보면서 자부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는 용광로, 생산량, 효율성을 다른 나라들과 비교하며 설명했죠. 일본 배상금과 미국 차관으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우리 기술을 개발해 다른 나라에 수출하고 있어요 라고 그가 솔직하게 인정했어요. 저는 계속 약점을 찾으려 했지만 모든 데이터가 제 독립적인 연구와 일치했어요. 이건 단순한 전시용 프로젝트가 아니라 진짜 경쟁력 있는 사업이었죠. 농촌마을 방문에서는 더 놀라운 변화를 목격했어요. 포장도로가 마을을 연결하고 집마다 전기가 들어오고 공동수도 대신 실내 배관을 갖추고 있었죠. 마을 지도자 여성이 이전 방문 때 왜 사람들이 대가 없이 함께 일하는지 많이 물으셨죠. 이제 더 이해하게 되셨나요? 라고 물었어요. 그날 저녁 마을 회의에서는 주민들이 개발 우선순위, 자원 활용, 교육 프로그램에 대해 토론하고 있었어요. 대화는 열정적이면서도 질서 있었고 합의는 가장 큰 목소리가 아닌 대부분이 수용할 수 있는 해결책을 찾는 과정이었죠. 우리 전통에서는 강한 공동체와 개인의 노력이 함께 작동해요. 그건 별개의 것이 아니에요 라고 마을 지도자가 설명했어요. 제 경제학 교육은 개인적 인센티브, 시장, 제도에 초점을 맞추고 있었는데 여기서는 제 이론이 완전히 포착하지 못한 문화적 기반이 발전을 이끌고 있었어요. 조사가 진행될수록 증거는 무시할 수 없게 되었어요. 모든 데이터가 제 눈앞에 현실을 뒷받침했고 한국은 제 12년 전 예측을 완전히 뒤집는 변화를 이루고 있었어요. 서울대학교에서 경제학 학생들에게 강연을 하게 되었을 때 큰 결정을 내렸어요. 12년 전 한국의 빠른 산업화가 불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라고 시작한 뒤 제가 틀렸습니다. 라고 인정했어요. 한국의 경험은 우리 경제 모델을 확장해야 함을 보여줍니다. 사회적 결속력, 문화적 가치, 지역 조건에 맞는 제도의 중요성을 고려해야 해요. 이런 생각들을 설명하면서 어깨의 무게가 가벼워지는 것을 느꼈어요. 이 여정의 보상은 옳다는 증명이 아니라 한계를 넘어 성장하는 것이었고 그것이 저를 더 나은 분석가로 만들고 있었어요. 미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에서 한국의 놀라운 성장이 제 경제 이론에 도전한다는 것을 깊이 생각하고 있었어요. 곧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기사 시리즈 기적을 넘어서 한국의 렌즈를 통해 경제발전 재고하기를 쓰기 시작했어요. 편집장은 걱정했어요. 이전에 쓴 것과 완전히 모순돼. 정말 출판하고 싶은 거야? 평판에 해를 끼칠 수 있어. 새로운 증거 앞에서 생각을 바꾸지 못한다면 우리가 어떤 분석가인가요? 라고 대답했어요.
기사는 혼합된 반응을 얻었어요. 어떤 동료들은 제 정직함을 칭찬했고 다른 이들은 한국 선전에 속았다며 비판했어요. 경제 컨퍼런스와 TV 토론 초대가 이어졌고 각 도전은 제 새로운 이해를 더 명확하게 설명하게 만들었죠. 6개월 후 미국 상무부에서 동아시아 경제관계 특별위원회 참여를 요청했어요. 제 사고방식 변화가 오히려 신뢰를 높였던 거죠. 가장 의미 있는 확인은 1997년 아시아 금융위기를 취재하기 위해 다시 한국을 방문했을 때 왔어요. 서울은 완전한 현대 도시로 변해 있었지만 경제위기로 은행들은 어려움을 겪고 있었고 시민들은 외환 보유고를 위해 개인 금을 기부하고 있었어요. 그때 한 중년 남성이 다가왔어요. 밀러 교수님, 1979년 서울대 강연 때 학생이었어요. 한국에 대해 틀렸다고 인정하신 그 강연이 제 인생을 바꿨어요. 그래서 개발 경제학을 공부했죠. 그는 정부 경제고문인 성 박사로 우리는 국제 권고를 맹목적으로 따르지 않고 우리 발전 경험의 교훈을 적용하고 있어요 라고 설명했어요. 대화하면서 제 변화가 새로운 세대의 경제적 사고를 형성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는 위기는 심각하지만 우리 사회적 결속력은 여전히 강합니다. 그게 당신 후기 기사들이 이해했던 많은 서양 분석가들이 놓치는 부분이에요 라고 말했어요. 그는 경제 위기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돕는 커뮤니티 센터 주소를 적어 주었고 그곳에서 실직자 재교육, 자원 공유, 지원 서비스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았어요. 마치 예전 마을 회의가 도시 환경에 적응하고 국가적 문제를 해결하도록 확장된 것 같았죠. 호텔 방에서 일기를 쓰면서 30년 동안 제 관점이 완전히 변했음을 실감했어요. 자신감 있는 무지에서 정보에 기반한 이해로의 여정은 한국 분석뿐만 아니라 경제 발전에 대한 제 접근법 전체를 바꿨어요. 새 책 모델을 넘어서 경제 발전의 인간적 기반을 계획하며 제 가장 큰 기여는 특정 분석이 아니라 지적 성장의 본보기 현실이 이론에 도전하도록 허용하고 오류를 인정하며 경제적 진보가 직선이 아닌 지속적인 적응과 성장의 과정임을 인식하는 것이라고 깨달았어요. 한국의 변화와 제 여정은 모두 가장 깊은 변화가 기본적인 가정의 의문을 제기하는 용기에서 시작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었어요.